큰 함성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. 월요일은 두 번이죠. 그죠? 그 둘째 주입니다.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이 몇 분 계시잖아요. 새로 오신 분들을 그냥 지나칠 수 없다. 그룹에 오셨으면 내가 누군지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분씩 나와서 소개 한번 할까요? 우리 김상수님 먼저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.
음.
어떻게 해야 하나요?
유튜브 좀 켜줘요.
어떻게 그냥
유튜브요?
잠깐만, 잠깐만요.
<laughs>
잠깐만요.
네.
아니, 사장님.
적을게요.
음. 링크를 걸어줘요.
좀 이따 나올게요.
아니, 뭐 괜찮다.
자주 나가야 돼서
녹화되고 있는 거예요, 사장님? 아니죠?
녹화, 근데 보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어요.
<laughs>
생방을 좋아합니다.
음.
이런 게 생방의 묘미라고 하죠.
어.
요게 꿈이 있고 아까 제가 말씀하신 것처럼 성함 말씀하시고 1대 스폰서는 누구 사장님이십니다 하고 나의 네
네. 예, 예. 김지훈이죠?
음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말씀하시고 나의 뭐 각오나 이런 것들
<laughs> 네.
그런 거 있으면 하고 없으면 안 하고.
네, 알겠습니다.
없으시면은 그냥 지금 체험하고 계시는 거 느낌이나 이런 거.
네. 네. 안녕하세요. 꿈이 있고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 명품 VIP 그룹 김상숙입니다. 제1대 스폰서는 김지은 사장님이십니다.
오!
저 지금 TR90 하고 있고요. 이걸 TR90을 지금 두 번째긴 한데 첫 번째 때는 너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돈을 날렸어요. 반도 못 먹고. <laughs> 그래서 이거 시작할 때 저희 부모님이 되게 반대하셨거든요. 처음에 너무 많은 돈을 날리는 바람에. 근데 이번에는 부모님한테도 신랑한테도 다 모르게 제가 알아서 우선 시작을 했어요. 근데 빠지는 거 보고 건강해지는 거 보고 생활 습관이 바뀌는 거 보고 저희 엄마 아빠도 지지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 신랑도 전액을 다 다시 저에게 주셔서
오. 음. 음.
맛있다.
네,
지금 얼마나 빠지셨어요?
음.
지금 체지방
중간점검.
조금 이따 공개됩니다.
네, 사장님께서 공부해 주실 거고요.
아, 그래요.
네.
비밀이구나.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, 네. 그래서 지금 건강하게 즐겁게 잘 하고 있고요. 아, 정말 신기한 게 제가 야식을 너무도 좋아했고 먹는 것도 너무 좋아했고 했는데 이게 참아진다는 게 참는다는 게 아니라 앞에 두고 손이 안 간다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주위의 엄마들도 저보고 독하다고, 독한 년이라고 <laughs> 계속 네, 그렇게 말씀하시면서도 아, 근데 빠지고 있으니까 매일매일 보는 이제 애기 엄마가 매일 보니까 몰랐던 거더라고요.
<laughs> 그래 됩니다. <laughs>
근데 사진을 보더니 딱 한마디, 언니야 진짜 많이 빠졌네. 이 한마디 딱 하고는 궁금해는 하지만 술과 <laughs> 여러 야식을 못 끊어서 자기는 아직 겁이 난다고는 하긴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성공을 하면 물론 제 주위에 있는 지금 저기 와 계신 저희 초대자도 계시고요. 그리고 제 친구도 있는데 제가 빠지는 거 보고 다들 관심을 조금씩 조금씩 가지면서 다들 건강해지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있습니다.
피부도 지금 되게 좋으신데요.
아, 네.
지금 뭘 하고 계시죠?
네, 동안도 함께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네네.
네, 정말 리프트팩을 처음에 제가 수분이 채워지지 지금 3년 정도 썼거든요, 뉴스킨 제품을. 근데 처음에 리프트팩을 할 때 얼굴이 갈라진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고 제가 여기가 많이 건조했던 피부라서 정말 너무 고생을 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한번 했는데 확 올라와서 그때 이제 지은 사장님께서 크리미팩을 매일 도포하듯이 바르라 해서 그러면서 수분을 많이 채워주고 지금 매일 리프트팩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따가움도 없고 트러블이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다음 분도 한 분 계시죠? 곽수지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저희는 너무 궁금합니다. 이 아리따운 분이 누구신지. <laughs>
꿈이 있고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 명품 VIP 그룹 곽수지입니다. 저희 1대 스폰서는 김지은 사장님이십니다. <laughs> 저는 TR90 지금 2달째, 이제 3달째 들어오고 있고 아이 둘 엄마고요. 첫째 아이를 낳고 5kg가 쪘고 둘째 아이를 낳고 15kg가 쪘어요. 그리고 <laughs> 원래는 제가 그 정신과 병원에서 사회복지사로 일을 했었는데 살이 찔 틈이 없었거든요. 근데 아기를 낳고 집에만 계속 있다 보니까 점점 늘어나고 살은 아기는 계속 커가고 근데 둘째가 생기니까 더 밥 먹을 시간은 없고 밤에 야식으로 계속 먹고 이게 그냥 한꺼번에 이게 야금야금 먹는 게 아니라 확 먹고 이거를 그래야 되니까 막 일주일에 6번 급체를 하고 뭐 이런 삶이 계속 됐어요. 제가 독박 육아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좀 더 심했었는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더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던 거죠. 저희 남편이 이제 대학원 다니거든요. 신학대학원. 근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학교를 안 가게 되네요. 그래서 <laughs> 너무 좋아가지고 네, 남편이랑 이 살도 빼보자 했는데 저는 이 식탐을 어떻게 못 하겠더라고요.
전에.
그래가지고 네, 시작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네.
시작해보니까 어떠세요?
제일 큰 변화는 제가 좀 많이 긍정적으로 많이 변했어요. 에너지가 많이 넘쳐졌고, 제가 되게 많이 우울했고, 처음에 첫애 낳았을 때는 우울증이 너무 심해서 좀 약을 먹어야 되나 싶었는데 이게 좀 환기가 되니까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늘 긍정적인 에너지로 아이들한테도 좋은 엄마, <laughs> 남편에게.